안녕하세요. 그리스 새댁 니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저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왜냐하면 제가 영상을 계속 제작을 하다 보니까 저에 대해서 설명을 전혀 드리지 않고 무언가를 계속 말을 하다 보니까 계속 말을 하다 보면 아, 맞다. 이분들은 나의 이런 부분에 대해서 모르시지. 아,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내가 설명을 안 드렸구나 해서 자꾸 말이 이렇게 딱딱 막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가 뭐를 했었고 한국에서는 어떤 직업을 가졌었고 제가 살아왔던 <laughs> 되게 거창한 것 같은데 저에 대해서 안 궁금하신 거 아니에요? <laughs> 제가 한국에서는 어떻게 살아왔었고 뭐 하는 사람이었었는지, 그리고 어떻게 그리스에 오게 됐는지, 그리고 지금은 어떻게 살고 있는지 그냥 등등등에 대해서 그냥 자연스럽게 친구와 얘기하듯이 그냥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저에 대해서. 그러면 재밌게 봐주세요. <laughs> 저는 나이를 궁금해 하실까요? <laughs> 나이를 궁금해 하실지 모르겠는데 저는 84년생, 1984년생이고요. 나이가 다른 여타 유튜버 분들보다는 조금 많은 편이죠. <laughs> 유튜브를 조금 늦게 시작을 했고 지금 나이는 그래서 35살이고요. 사실 또 빠른 생일 이런 거에서 저희 때는 생일이 이렇게 1, 2월 달 생이면은 또 학교를 일찍 들어가고 이랬어서 사실 제 친구들은 지금 36살이고 제 나이는 35입니다. 여기 되게 재미있는 에피소드가 있어요. 제 원래 학교 들어간 나이, 그리고 저의 원래 나이, 그리고 여기서 만으로 세는 나이에서 나이가 3개인 거예요. 그래서 가끔씩 나이를 너 몇 살이야? 이러고 물어보면 나이가 나 몇 살이었지? 막 이렇게 계산이 안 될 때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나이가 3개예요. 한국에서 세는 나이, 친구들이랑 같이 학교 학번 나이, 그래서 제가 02학번이거든요. 그래서 저 학교 대학생 때 막 인사 처음에 학교 들어가서 막 안녕하십니까 산소학번 김자경입니다 막 이러면서 원래 오투학번 이래가지고 산소학번이라고 이랬던 기억이 나네요. 어느 벌써 몇 년 전이에요. <laughs> 생각하기 저는 30대 중반에 그리스 새댁 니나입니다 라고 항상 인사를 드리지만 제 이름은 김자경이고요.
그리고 한국에서 제가 했던 일은 저는 뮤지컬 배우였었어요. 그래서 제가 뮤지컬 배우였었어요 말씀드리면, 아, 그래서 표정이 이렇게 좀 표정이 많으셨군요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무대에 섰던 그런 직업 때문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제 개인적인 습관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좀 표현도 되게 몸도 많이 쓰고 얼굴도 표정이 되게 다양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것 때문에 사실 카메라 연기를 할 때 좀 <laughs> 이 점 때문에 좀 많이 힘들었었고 좀 제약이 좀 많았었어요. 그래서 저는 카메라 앞에 서는 게 조금 약간 불편했었거든요. 왜냐면 저한테 잘 맞지 않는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유튜브를 하고 싶었어요. 그냥 뷰티에도 관심이 많았고 그냥 패션에도 관심이 많고, 그리고 또 그리스는 특히나 정보가 정말 없더라고요. 그리스에 거주하는 한국인 자체가 한 400명이 안 된다고 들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리스라는 나라는 많이들 알고 계시지만 그리스에 대해서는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그리스가 또 아름답고 좋은 점도 많고 이래서 정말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은 마음에 되게 유튜브를 여기에서 결혼을 하자마자 유튜브로 통해서 좀 전 세계인들한테 그리스란 나라를 좀 알려주고, 그리고 정보가 또 많이 없다 보니까 여행할 때 조금 약간 불편한 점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여행하실 때 내가 뭔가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유튜브 해야지 해야지 라고 마음먹은 지가 벌써 한 3년은 된 것 같아요. 근데 항상 마음만 있었고 실천을 못하고 있다가 이제 올해 죽이 되든 밥이 되든 해보자 라고 그냥 하니까 하게 되네요. 처음에는 조금 뭔가 근사하게 시작을 하고 싶고 막 잘하고 싶어서 뭔가 영상 이렇게 막 이렇게 그냥 시시한 영상을 찍어도 되나 막 이런 마음 때문에 안녕하세요 막 <laughs> 인사하면서 혼자 영상 제작하지도 않았는데 막 그렇게 찍은 영상들이 사실 수두로 빽빽이거든요. 근데 그냥 어찌 되든 올해가 넘어가면 왠지 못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아예 모르겠다 하고 시작해보자 했는데 어쨌든 일을 벌려놓고 나니까 어찌되든 굴러가긴 굴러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많은 응원과 <laughs> 응원의 메시지를 받아서 저 조금 조금 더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그리스 새댁 니나 그리스 부부 채널이 되겠습니다. 한국에서 제가 하던 일에 대해서 다시 설명을 조금 드려볼까 해요. 저는 한국에서 뮤지컬 배우였었고 한 거의 10년 가까이 뮤지컬 배우 생활을 했었어요. 그래서 데뷔는 소극장 뮤지컬로 했었고 프랑스 뮤지컬 찬스라는 작품으로 데뷔를 했고요. 거기에서 니나 플레리라는 되게 재밌는 역으로 데뷔를 했어요. 이제 그 다음 작품으로 뮤지컬 헤어스프레이라는 작품을 했었고요.
그 작품의 같은 이제 회사 작품인 맘마미아로 이제 또 이제 맘마미아의 주인공 역인 소피 역으로 이렇게 차근차근 단계를 밟아서 헤어스프레이랑 맘마미아 시즌을 좀 장기간 했었어요. 그래서 시즌을 한 3시즌, 4시즌 이렇게 같이 할 정도로 좀 맘마미아와 헤어스프레이를 좀 오랜 기간 했었고요. 그리고 한 작품만 좀 오래 하는 거는 저한테는 나이도 이제 점점 먹어가고 <laughs> 이래서 조금 아, 이게 배우한테 독이구나. 암만 암만 정말 너무 좋은 작품이고 너무 사랑하는 작품이지만 아, 내가 배우 생활로서 이렇게 한 작품을 너무 오래 하는 거는 나의 실력에 대해서 뭔가 도움이 되지 않겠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이제 다른 작품들을 좀 이제 오디션을 보고 해서 이제 레미제라블이라는 작품을 이제 또 초연 멤버로 참여를 했었고요. 그리고 이제 정말 마지막으로 이제 제가 종지부를 딱 찍은 이제 배우로서의 종지부를 찍은 작품은 마리 앙뚜아네트라는 작품으로 저의 배우 생활을 마무리를 했는데, 사실 뭔가 신데렐라 같은 데뷔를 했다가 그 위치를 뭔가 잘 이렇게 유지를 했으면 좋았을 텐데 그러지 못하고 뭔가 이렇게 점점 점점 내리막길을 걸어와서 배우 왜 그만두셨어요? 그리고 배우 생활 그만둔 거에 대해 아쉽지 않으세요? 라는 질문을 정말 많이 받았었거든요. 근데 사실 배우 생활을 하면서 되게 신데렐라 같이 이렇게 데뷔를 했다가 주인공도 해보고 주인공도 오랜 기간 몇 년간 해보고 하다 보니까 모르겠어요. 그때는 그 감사함을 크게 못 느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너무 그게 당연하게 이렇게 그냥 너무 너무 순리대로 이렇게 흘러갔었고, 그게 되게 저한테 감사한 기회였고 또 그런 기회가 없을 수도 있다는 걸 모르고 크게 노력을 많이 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찌어찌 되었든 간에 저의 실력이 문제였었던 어떤 문제였었던 간에 점점 정점을 찍고 언젠가는 정점을 찍으면 내려와야 하는 길이 있잖아요. 근데 저의 목소리나 이런 걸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직도 소리가 되게 까랑까랑해요. 제 나이가 30대 중반인데도. 근데 이제 나이와 뭔가 목소리나 캐릭터나 이게 이렇게 점점 맞아가야 되는데, 어렸을 때는 뭔가 제 캐릭터나 제 키도 좀 작거든요. 키도 160도 안 되고 160도 안 되고 키도 작고 뭔가 소리도 까랑까랑하고 뭔가 귀염귀염하고 <laughs> 약간 이런 이미지가 잘 맞아 떨어져서 뭔가 주연의 자리를 딱 꿰찼는데, 뭔가 나이와 이제 점점 나이는 점점 이렇게 먹어가고 저의 캐릭터는 뭔가 이렇게 그대로인 그런 지점이 다가왔을 때 제가 그거를 잘 극복해내지를 못한 것 같아요. 그게 외모 때문일까, 소리 때문일까, 어떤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면서 나름대로의 방식으로 제 나이와 겹쳐지는 그 지점을 찾으려고 노력을 했는데 그거를 잘 극복을 해내지를 못했죠, 제 스스로가. 그래서 찾은 게, 나이로 원서를 쓰지 않는 해외에 가서 활동을 한번 해봐야겠다. 어떤 오로지 실력이나 어떤 이미지나 이런 걸로 배우를 판단을 하는 외국에 가서 활동을 해봐야겠다. 더 나이가 먹기 전에, 더 늦기 전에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유학을 결심을 했어요. 그래서 영어권인 나라에 가장 빨리 갈 수 있는 비자를 찾다 보니까 그때는 20대여서 워킹홀리데이가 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안전하게 우선 워킹홀리데이 비자를 빨리 받을 수 있는 호주 워킹홀리데이 비자를 받아놓고 이거는 차선책이었어요. 그래서 영국으로 유학을 준비를 했었어요. 근데 정말 영어를 외국에 나가서 살아야지라는 결심을 한 번쯤은 꿈꾸기는 했지만 그런 결심을 확실하게 이렇게 외국에 나가서 살아야지 하는 결심을 해본 적이 없어서 사실 영어 공부부터 시작을 했어야 됐어요. 정말 문법부터 아무것도 몰랐었거든요. 그래서 정말 너무 막막한데 정말 그때는 너무너무 절실했어요. 무대에서 정말 다시 시작하는 마음으로 정말 내가 원하는 작품으로 다시 작품을 정말 내 실력으로 인정을 받고 싶다 하는 마음이 너무너무 간절했어서 영어부터 공부를 진짜 했는데 그때 이제 레미제라블이라는 작품을 할 때 백스테이지 들어올 때마다 문법책 그거 한 문제씩 막 풀고 또 다시 무대에 나갔다가 또 백스테이지 돌아오면 또 풀고 인터미션 1막과 2막 사이에 있는 인터미션 시간에 이어폰 꽂고 또 공부하고 그리고 집에 오가는 길에 전 뚜벅이었었거든요. 그래서 집에서 이제 극장 가고 극장 가면서 집에 오는 이때 굿모닝 팝스 있죠. 거기서 정말 회화를 그냥 이렇게 습득을 하고 그리고 극장 가서는 인터미션 시간이랑 틈틈이는 이제 문법을 공부를 하고 그렇게 공부를 1년짜리 작품이었었거든요. 레미제라블이. 그래서 1년을 그렇게 공부를 하고 그리고 이제 차근차근 준비를 했죠. 레미제라블 끝나고 이제 영국으로 가야겠다. 우선은 6개월 비자가 되니까 우선은 가보자. 가보고 뭔가 정말 내가 부딪혀서 현지인들과 부딪혀서 정말 대화가 되는지, 그리고 작품들도 많이 보고 정말 그 사람들이랑 부딪혀보고 이러면서 내가 진짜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사람인지 아닌지부터 보고 싶어서 무작정 영국으로 가보자 해서 짐을 우선 1년치를 싸왔어요. 막 진짜 여기서 여차하면 6개월을 영국에 있다가 호주로 가는 워킹홀리데이 비자까지 받아왔으니까 정말 한국으로는 돌아가지 않겠다라는 의지, 정말 강한 의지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내가 이런 의지로 왔는데 뭐라도 되지 않겠나 싶어서 정말 돈, 정말 딱 생활할 생활비랑 정말 강한 의지를 가지고, 제가 맘마미아라는 작품을 했었어서 그리스에 대한 환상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그 짐을 싸들고 내가 뭔가 유학을 가고 영국에서 뭔가 사람들한테 찌들리고 막 돈이 떨어지고 이러면 여행이란 거를 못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떠나기 전에 그리스 여행을 꼭 해봐야겠다. 이래서 정말 기약 없이 그냥 무작정 그리스를 왔어요. 그래서 아테네 도착을 해서 이제 막 여행을 했죠. 아크로폴리스에서 저희 남편이 저를 봤었나 봐요. 그리고 그 밑에 카페에 내려와서 이제 와이파이 있는 데서 막 어디 어디 섬을 갈지 막 이제 막 노트에다 정리를 하고 막 이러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거기서 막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이제 와이파이 <laughs> 있는 데서 막 뭐 이렇게 정리를 해야 되니까 어디 어디를 가고 뭐 정보를 막 이렇게 와이파이 있는 데서만 할 수 있다 보니까 카페에서 막 진짜 계속 한 1시간, 2시간을 계속 막 노트에다 뭘 적고 있었거든요. 근데 막상 이게 여기를 되게 가보고 싶은 섬도 많고 이래서 막 어디 어디를 막 가야겠다 막 욕심이 많아서 막 여기 가야지 저기 가야지 했는데 루트를 어디 어디를 먼저 가야 되는지가 막 감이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또 일정을 뭐 수정을 하면 뭐 거기 가는 게 좀 무리가 있는 것 같고 막 이게 막 일정이 너무 복잡해가지고 진짜 막 골머리를 앓으면서 막 계획을 계속 수정을 하고 있었는데 저희 남편이 저한테 다가와서 말을 걸더라고요. 근데 혼자 온 여행이고 남유럽 사람들 진짜 여자들한테 막 이렇게 추파 잘 던진다 <laughs> 약간 이런 소문이 있으니까 무서워서 대꾸도 안 하고 그냥 막 노트에다 다시 막 적고 있었어요. 대답도 안 하고. 근데 계속 와서 막 이렇게 막 장난삼아 막 말을 걸더라고요. 근데 그게 또 너무 무섭기도 하고 좀 너무 싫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대꾸도 안 하고 이러고 있었는데 그러다가 얼굴을 이렇게 딱 봤는데 뭐 이렇게 나 사람이 나빠 보이진 않더라고요. 막 그 느낌이 뭔가 이렇게 이 사람이 나한테 추근대는 느낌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아, 그러면 나 뭐 하나만 물어보자. 내가 이러이러이러하게 이제 일정 계획을 세웠는데 이게 다 이 일정대로 도는 게 가능한 일정이겠냐, 어디 어디를 빼는 게 좋겠냐, 여기서 여기 갈 때 뭐 타고 가는 게 더 빠르냐, 막 이런 일정들이 이제 막 물어봤어요. 그러면서 이제 대화를 하다 보니까 진짜 정말 나쁜 사람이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이래저래 어디서 왔냐, 너 어디 나라 사람이냐, 이제 이런저런 얘기를 주고를 받다가 우리 내일 어디 갈 건데 너도 올래, 우리 내일 비치 갈 건데 어디 너도 올래, 막 이렇게 하루 이틀 이제 같이 다니고 오빠 친구들이랑도 어울려 다니고 막 이러다 보니 어느새 이제 제가 돌아가야 할 시기가 돌아왔어요. 그래서 영국으로 이제 가려고 하는데 저희 남편이 이제 너 꼭 가야겠냐 이렇게 잡더라고요. 그동안은 정말 정말 너무 얘가 나를 좋아하는 것 같기는 한데 왜 스킨십이 하나도 없지 하고 나중에는 좀 약간 서운할 정도로 마음이 있는 것 같은데 마음이 진짜 나한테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싶을 정도로 이제 한국으로 돌아왔죠. 한국으로 돌아가서 이제 한국에서 다시 생활을 열심히 또 저의 생활을 하다가 결혼 준비를 계속 이렇게 롱디를 하다 보니까 마음이 더 깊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결혼 준비를 해서 이제 결혼을 하고 양국의 혼인신고를 하고 그리고 이제 결혼 생활이 시작이 되었는데 결혼을 하고 나서도 작품에 대해서 마음을 못 놓겠는 거예요. 사실 연애를 롱디를 하고 막 이럴 당시만 해도 그래 영국이 가까이 있으니까 내가 유학하고 싶고 공부하고 싶으면 얼마든지 갈 수 있지라는 마음이 있었는데 막상 이렇게 결혼을 하고 보니 이게 나만을 위해서 살 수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 결혼은. 이제 같이 생활해야 되는 거를 더 우선순위로 두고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한국으로 이제 돌아가서 작품에 대한 마음을 못 놔서 이제 마지막 작품을 거기서 작품을 하고 이제 그리스로 돌아오고 나니 아, 정말 이게 모든 게 내 욕심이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한국에서의 마지막 작품을 끝으로 이제 그리스 생활을 여기서 이제 시작을 하게 됐어요. 결혼한 첫 해에는 그래서 진짜 왔다 갔다 했었어요. 그리스랑 한국을 진짜 많이 왔다 갔다 하고 그렇게 결혼 생활이 시작이 됐죠. <laughs> 그리고 첫 해에 이제 저희 같이 할 수 있는 일이 뭘까 생각을 하다가 사진을 전공을 하고 계속 사진을 했던 사람이라서 그때 연애할 때 한참 찾아보니까 이제 해외 스냅이라는 게 유행을 이제 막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스튜디오 촬영을 예전에는 결혼하기 전에 많이 했었는데, 이제 스튜디오 촬영이 아무래도 배경이 다 똑같고 그냥 사람만 바뀌는 거다 보니까 이제 그거에 싫증을 느낀 여러 사람들이 해외에 갔을 때 이제 예쁜 장소들에서 사진을 추억을 남기는 게 이제 막 붐이 일어나기 시작할 때라서 그리스를 찾아보니까 그리스의 그 당시에는 한국인이 하는 업체가 전무했어요. 그래서 아, 이거 우리가 해보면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해외 스냅을 그리스에서 스냅을 시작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지금 저희가 저희 부부 사업으로 하고 있는 일이 이제 산토리니에서 허니문 오시는 분들, 가족분들, 그리고 혼자 여행 오시는 분들의 예쁜 추억을 담아드리는 스냅 업체를 하고 있습니다. 스냅 업체 이름은 스타니나 스냅이에요. <laughs> 산토리니나 그리스 여행 오시는 분들은 스타니나 스냅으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예쁜 추억 아름답게 담아드리겠습니다. 네, 저희는 이렇게 만나서 이렇게 결혼을 했습니다.